포장용품은 제가 주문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옷은 정리를 해봐야 할 것 같아서 이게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이게 앙고라예요. 다 지금 판매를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채소분들 채윤입니다. 드디어 챙이마켓을 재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재오픈 요청이 굉장히 많았어요. 뭐 구매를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많았지만 뭐 단순히 구매를 목적으로 하기보다는 이 기회를 통해서 저를 만나고 싶어하는 채소분들이 굉장히 많길래 겨울방학이 돼서야 다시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커뮤니티를 올렸어요. 포장용품만 이제 게시를 해볼까 아니면은 내가 착용했던 옷을 한번 같이 게시를 해볼까 했는데 이제 둘 다를 눌러준 채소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옷도 한번 같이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포장용품은 제가 주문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옷은 한번 오늘 정리를 해봐야 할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우선 옷장이 저는 굉장히 커요. 이쪽부터 이제 옷이 있는데 이제 이쪽에는 여름옷, 겨울옷, 바지 뭐 다 있습니다. 이쪽에는 조금 외투 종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게시할 옷들을 몇 가지 꺼내봤는데 대부분 한두 번 입고 거의 안 입은 옷들을 한번 몇 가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라색 니트! 이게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이게 앙고라예요. 보시면 앙고라여서 여기에 이제 흰 색깔 베레모나 뭐 흰 색깔 장갑이든 뭐 흰 색깔 뭐 치마든 같이 코디를 해서 입으면 굉장히 예쁩니다. 짠! 이것도 이제 겨울 가을 느낌 나는 니트인데요. 이것도 굉장히 예뻐요. 여기 아가의 그 체크 무늬가 있어서 굉장히 예쁜데 되게 귀여워요. 아방한 그런 옷입니다. 그리고 곰돌이 느낌 나는 이런 니트도 판매를 할 겁니다. 요즘 약간 곰돌이처럼 입는 게 유행이잖아요. 베이지 컬러로 코디를 해서 입는 게 유행인데 여기다가 아래 진한 갈색깔 바지를 같이 입거나 치마를 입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짠! 제가 교복에다가 입으려고 구매를 했었는데 봄 느낌도 나고 조금 새학기 때 입으면 굉장히 예뻐요. 진짜. 제가 교복 치마 위에다가 코디를 해서 입었었습니다. 저희 학교 교복 치마는 조금 코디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노란색으로 딱 고정이 되어 있기에 그렇지만 어울렸습니다. 여기 교복 셔츠 빼가지고 여기 셔츠 접어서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이 크롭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 크롭을 그 프로필 촬영하려고 구매를 했었었는데요. 그때 이후로 입은 적이 없어요. 하지만 이게 진짜 예쁘다는 제가 뱃살 때문에 크롭을 못 입어요. 근데 채소분들, 우리 채소분들 되게 말랐잖아요. 그래가지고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편안한 크롭티도 준비를 했는데 이제 춤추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을 위해서 이런 크롭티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전에 한번 크롭티 모음해서 했었을 거예요. 근데 그때 이후로 제가 크롭티를 너무 많이 샀더니 잘 입는 크롭티는 진짜 자주 입고 이런 크롭티는 제가 안 입게 되더라고요. 바지 같은 경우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바지 이거는 제가 절대 밖에서 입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진짜 완전 새거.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어두운 회색깔 조거 팬츠인데 이게 길이가 이제 안 맞더라고요. 제가 오랜만에 입어보려고 했었는데 바지가 되게 짧아 보이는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짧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래쪽이 아방하게 딱 발목이 잡혀져 있어서 입었을 때 핏도 되게 예뻐요. 큰 아이보리 맨투맨이나 큰 아이보리 니트에다 아래다가 입으면 예쁠 바지를 샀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색깔 말고 제가 베이지 컬러를 샀었는데 그걸 더 자주 입어가지고 이 색은 거의 입은 적이 없어요. 오늘은 우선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또 이제 포장용품 배달이 왔을 때 다시 카메라를 켜서 진짜 마무리를 진짜 맞게 준비해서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용품이 오면은 카메라를 다시 켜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드디어 이제 챙이마켓의 하이라이트 포장용품 준비하는 날입니다. 하, 정리를 또 해야 돼요. 지금 어, 배송이 된 것도 있지만 이제 아직 배송이 오래 걸려서 안 온 것들도 있어요. 하지만 준비한 영상이 더 늦어질 순 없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일찍 켰습니다. 우선 지금 배송이 온 것은 요 수봉, 수봉들이 왔는데요. 정리를 해야 돼요. 여기에 지금 수봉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것들도 같이 있어서 우선 꺼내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이제 정리가 되어 있어야 아무래도 챙이마켓을 운영하면서 빠르게 꺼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스티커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스티커가 어, 많아 보이지만 이게 한 분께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금방 없어지더라고요. 덩어리 스티커랑 그냥 일반 스티커랑 구분을 조금 해둬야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마스킹 테이프 있고, 자, 여기 또 스티커 소분 안 한 것들. 이제 두 번째 서랍은 마스킹 테이프랑 떡메모지만 넣어두기로 했고요. 어, 첫 번째 서랍은 원래 제가 안 썼어가지고 여기 따로 있는 이 서랍을 정리를 해볼게요.
자, 자, 이제 여기에는 스티커만 넣어두는 걸로 하기로 했고요. 이런 떡메 같은 경우는 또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고기가 와, 흑임자 떡메는 진짜 많은데 이런 것들 이번 챙이마켓 때 다 조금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잔! 이렇게 깔끔하게 짠! 정리가 다 되었습니다. 오! 이제 챙이마켓 오픈만 하면 돼요. <laughs> 지금 오픈하기 전에 이렇게 싹 정리를 했는데 저번에 아무래도 했었잖아요. 한번 했었다 보니까 그 흔적들이 남아있어서 조금 추억이 새록새록 하더라고요. 이제 채소분들 만났을 때 그런 편지들도 모아둔 곳이 따로 있어서 그것도 한번 보고 했는데 재오픈을 하게 되었어요. <laughs> 이번에는 과연 어떤 채소분들을 만날지 기대가 또 됩니다. 아무래도 거래를 하러 나온다기보다는 이제 저를 만나러 오시는 분들이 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막 또 바리바리 챙겨오세요. 저 주시려고. 바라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렇게 되게 챙이마켓 때 좋은 추억들이 남아있어서 이번에도 얼른 오픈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당근마켓에 그 챙이마켓 재오픈 업로드는 아마 내일쯤 이 포장용품이 올라가지 않을까 합니다. 저번에 옷은 지금 이걸 촬영하는 이 당일날 오픈을 했고요. 찜은 굉장히 많지만 연락 오는 건 아직 없었습니다. 이제 포장용품 내일 업로드하면 포장용품에 조금 연락이 많이 오지 않을까 <laughs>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그랬는데 챙이마켓 연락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하죠? 그러면은 이번 챙이마켓도 아자아자 화이팅 해가지고 방학 동안 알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세요. 앞으로 챙이마켓은 계속됩니다. 네, 제가 어, 엔딩까지 다 찍었는데 왜 다시 카메라를 켰냐면요. 배송이 이제 온 것들이 있어서 <laughs> 채소분들한테 짧게라도 보여드리려고. 왜냐면 또 신상을 또 챙이마켓에서 업로드를 해야 조금 채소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제가 여러 가지 좀 구매했는데 그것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언박싱은 카메라 켜고 하는 거라 어떤 게 들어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첫 번째 수봉부터 뜯어볼게요. 대량 양도식으로 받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여, 같은 종류로 여러 개가 왔어요. 피마콘? 오, 오, 이렇게 있습니다. 흑임자 팩. 아, 너무 귀여워. 흑임자 떡메까지. 흑임자 떡메들. 우와! 영수증 필요했는데. 그러면 챙이마켓 만관부!